엄마. 응. 자, 할게요.
好，我来了。
엄마. 나 엄마 아들 수홍이. 뭐야?
이거 왜?
네, 그거예요. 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
我变成
엄마, 엄마 아들 수홍이. 나 봐. 대법관 돼서 하늘 날아가.
엄마. 나 엄마 아들 수홍이. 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
我
엄마.
엄마, 엄마 아들 수홍이.
나 엄마 아들 수홍이. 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
대법관 돼서 하늘 날아가.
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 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
我变成了大法官，呢，会飘到天空去。
어, 뭐, 뭐 얘기하는 거야, 이거?
뭔지 몰라? 뭔지 몰라?
你不知道是什么吗？
아, 속상해야.
신과함께
与神同行
아.
나 대법관에서 하늘 날아가.
啊！我变成大法官会飘到天空去。
그 경수형 아니잖아.
경수는 이거밖에 안 하잖아.
他不是只做这个吗？
제가 그냥 안 왔는데 총이 나와버렸어요.
我什么都没做，就
이거잖아요.
아, 나 경수형 따라
枪自己打出去了。
아, 경수는.
이거는 경수형이 아니라 그, 그분, 그.